<laughs> 제가 글을 잘 못 써갖고 답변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갖고, 메이커사나 이런 거 울트라 R6 쓰시는 분들 뭐 그 제조사를 제가 뭐 할 건 아니고요. 좋다고 하시고 쓰시는 분들은 쓰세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그 R6도 등급이 낮은 거예요. 왜 등급이 낮은 거냐면은 원래는 울트라라고 5W30이라고 5W40이라고 울트라 리모라 조개 껍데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오일이 나와요. 1리터 2만원짜리 오일. 그게 원래 순정 오일이었어요. 저기 이벤코하고 이벤코 엔진 그거하고 저기 덴스가 그거였었어요. 근데 그거 썼을 때는 문제가 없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R6도 좋긴 좋은데 중요한 거는 그 교환 주기나 이런 것부터 잘못돼 있고, R6도 결론적으로는 열에 못 버텨요. 그래서 소음기 쪽에 트러블을 많이 줘요. 소음기 쪽에 트러블을 주면서 당연히 그 열에 곱빼기가 됨으로써 그 오일이 자기 역할을 못함으로써 연료 펌프나 인젝터나 라이너나 이런 데 손상을 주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에서 기아 오일 같은 경우에도 75에 90 정도, 75W 90 정도만 쓰고 있지 실제적으로 145 쓰고 있는 순정 오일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140, 75에 140이라는 거는 선택사항이에요. 선택사항. 그래서 그걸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 따라 틀린 거고, 그거는 이제 제가 아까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개인이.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려갖고 순정 오일 같은 경우에도 메이커사에서 자기가 그거 하는 거는 리베이트예요. 그러니까 리베이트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그 스펙이 있어요. 그 스펙대로 거기에 맞는 오일을 넣기만 하면 돼요. 교환 주기도 그 사람들이 얘기한 대로만 쓰면 돼요. 근데 그 교환 주기라는 건 걔네들이 설정했을 때 그 스펙이나 그걸 설정하면서 뭘 생각을 하게 되냐면은 톤수예요. 톤수. 실중량, 그 차가 실을 수 있는 실중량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요, 항상 말씀드리죠. 5돈에 5돈 안 실어요. 5돈 차들은 5돈에 세팅돼 가지고 그거를 3, 뭐 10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요번에 나온 차들은 절대 아니에요. 덤프 같은 경우에도 걔네들은 운행 시간이 있어요. 아, 얘네 우리나라에서는 걔네들 이게 차 주행하거나 할 때도 뭐 몇 시간 운전하고 몇 시간 쉬고 이게 법적으로 돼 있어요. 그 이상 오버되면 경찰 와서 딱지 끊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24시간이에요. 그냥 주구장창 800km 그냥 뭐 그냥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75에 140은 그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정 오일로 75에 140을 쓰는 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저도 75에 90 쓰다가 75에 140을 써봤지만 너무 좋아서 140을 쓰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전투력이 있어갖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야지만 차가 안 망가지는 걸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고, 순정 오일은 정말로 말씀드리지만은 써보세요. 유로 6는요 너무 고마워요. 저한테는 진짜 고마워요. 최고예요 진짜. 써보세요. 순정 오일 써가지고 유로 6로 해가지고 촉매 쪽에 트러블 없다. 야, 그분은 진짜 1톤 미만 짐 싣고 다니신 분이에요. 1톤 미만. 정말 진짜 이거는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정말로 순정 오일이라는 건 이렇습니다. 제가 짧게 이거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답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